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음, 오늘의 레슨도 초극단적 레슨입니다. 치킨윙 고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치킨윙이 굉장히 심해요. 치킨윙을 고치는데 그냥 이것도 그냥 무조건 가서 연습하세요. 십 분 이상 연습하신 분들만 댓글 허용합니다. 저는. <laughs> 자, 보세요. 음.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음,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떤 거죠? 만세. 음, 만세 하세요. 그러니까 답을 먼저 알려드렸어요. 어떤 거냐? 공을 치면서 치킨윙이라는 거는 궤도가 왼팔이, 왼팔이 옆으로 빠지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왜 옆으로 빠지냐? 엎어 들어오니까. 어, 아웃에서 인으로. 아니면 내 골반이 많이 빠지니까. 이거 아니면 헤드 자체가 내가 팔이 좌우로 빠지니까. 어, 백스윙 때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그러면은 뭐 치킨윙 일어나면 뭐가 안 좋은데? 다 안 좋습니다. 방향성, 비거리. 왜? 항상 얘기하죠. 잡아 당기면 얘가 떠요. 공을 맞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지 공을 때려 맞춘다 그랬죠. 이게 보상 동작. 어느 거 하나를 주저앉히겠죠. 얘가 뜨면. 그렇기 때문에 정타가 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빠지는 순간 이쪽으로 빠지면 이 헤드 페이스가 열리죠. 그래서 슬라이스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해요. 그 다음에 슬라이스로 많이 고생을 하면 그 다음에 이걸 꺾기 시작하지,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페이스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똑바로는 가지만 비거리야, 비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치킨윙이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의 특징은 왼쪽 어깨나 몸이 굉장히 아프다는 거지. 그리고 올바른 피니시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어깨가 회전이 안 되고 많이 죽어있는 느낌, 이런 느낌의 피니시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치킨윙. 치킨윙을 고치기 위해선 어, 나는 근데 그럼 이거는 제가 왜 초극단적으로 알려드리냐면 임팩트 순간에 손, 손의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는 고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궤도를 바꿔버려야 돼. 그러니까 빠지는 게 아까도 이렇게 됐죠. 그냥 궤도를 그냥 바꿔버려요. 어떻게? 위로 팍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옆으로 빼지 말고 위로 올라가면 얘는 절대로 구부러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가 위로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몸이 쫙 일자로 서는 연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무조건 십 분 이상 치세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들어놓고 만세.
요때 자, 피니쉬 이렇게 했죠? 머리 안으로 넣으세요. 그냥. 그냥 머리 안으로 넣어서 내 정수리 위에 내 손을 갖다 놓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자, 만세. 그럼 몸 쫙 펴져 있죠? 그럼 뭐 그러면은 뭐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시겠죠? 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궤도로 만들어 놓고, 올라가는 궤도, 내가 옆으로 빠지는 궤도가 아니라 만세를 해서 극단적으로 만세를 해서 올려놓은 다음에 그냥 뭐 왼쪽 관전홀이나 <laughs> 그냥 귀 옆으로 올리면 돼요. 간단해요. 어. 그래서 어. 그럼 여기 있잖아요. 퉁. 어깨 살짝 회전. 끝. 간단하죠? 어. 치킨윙이나 궤도가 옆으로 빠지시는 분들은 그냥 고치고 싶다. 연습장 가셔서 십 분만 하세요. 제가 하는 거죠. 근데 <laughs> 제가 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용기가 필요합니다. <laughs> 연습장에서. 연습장에서 사람들 겁나 보는데 <laughs> 나는 여기서 <laughs> 여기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거든. <laughs> 이상하게 보는데 뭐 어떻게 십 분 창피하고 스윙 고치면 장땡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창피하는 순간이지만 아, 내 스윙은 영원할 수 있다. <laughs> 제가 그러니까 아니면 요즘 뭐 아파트나 이제 실내 연습장 사람 없는데 아니면 뭐 스크린 같은데 가서 한번 연습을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정말로 창피해서 난 못하겠다. <laughs> 그러면 스크린 가서 <laughs> 연습하세요. 그럼 방에 있고 그러면 충분히 되니까. 아니면 아파트 연습장 같은 경우는 사람도 많이 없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빼지 말고 그냥 만세해서 그냥 내 목적 의식을 머리 위에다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냥 머리 위로 들어서 초극단적 치킨윙 고치기. 만세. 만세하세요. 그냥 안으로. 십 분 이상 연습하신 분들만 댓글 허용합니다. 연습하시고 댓글 다세요. 알겠죠? 무조건 고쳐집니다. 그리고 공의 컨택력이 훨씬 좋아져요. 모르시면 세종시로 와보시고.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